11번 태안이 3,300만원 투자금을 부여하고 있고 현재 현물환율은 1달러당 1,100원이네요. 미국 금리 연 10%, 국내 금리 연 5%. 외환시장에서 선물 환율이 금리 평가 이론에 의해 결정된다고 하자. 현 시점에서 1년 만기 선물환 계약과 함께 미국 단기 금융시장에 총 3,300만 원을 투자할 경우에 1년 만기 선물 환율, 투자 회수 총액 조합으로 가장 적절한 것. 두 가지를 물어봤네요. 일단 1년 만기 선물 환율, 그 다음에 여기에 주어져 이 투자할 때의 투자 회수액. 우선 1년 만기 선물 환율은 금리 평가 이론 얼마가 돼야 돼? 현재 환율 1100, 그 다음에 분모 미국 이자 얼마? 10%니까 1.1, 분자 한국 이자 1.05, 1050 이렇게 나오겠네. 이 문제는 이쪽이 포인트인 것 같은데 <laughs> 결과적으로 의미가 없어졌어요. 환율이 다 다르잖아. 그냥 답은 2번이네. 1050. 여기서 끝났네. 의미는 이해하셔야 되잖아. 그럼 요 얘기를 한번 볼게요. 무슨 얘기지? 3,300만 원 가지고 있는데 현 시점에서 1년 만기 선물 환 계약과 함께 미국 단기 금융시장에다가 3,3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그때 투자 회수 총액 최종 원화 기준이야. 원화 기준 얼마의 수익을 얻느냐 이 얘기야. 시간 선상에서 볼까요? 오늘, 그 다음에 1년 후 한국에서 출발하죠. 얼마 가지고? 3,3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해요. 자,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한대? 미국 시장에 투자한대. 미국에 투자하려면 미국 돈으로 바꿔야 되죠. 현재 시점에서 원화로 달러 사야 돼. 현재 환율이 1,100원이야. 그러면 달러로 환전했을 때 얼마인가요? 3만 달러인가요? 자, 이제 미국에 투자하잖아. 그럼 미국 금리만큼 벌겠죠. 미국 금리 얼마 벌어요? 10% 벌어요. 그러면 일단 달러로 1년 후가 되면 얼마가 돼 있다? 3.3만 달러가 돼 있겠군요. 최종 원화 기준 회수액이야. 그럼 이거 다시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원화로 돌려와야 돼. 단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1년 만기 선물 환 계약을 활용하면서 이 투자를 한다 이 얘기야. 1년 만기 선물 환율 얼마? 1050이지. 오늘 선물 매도 포지션 취해 놓으면 선물 환율로 1년 후에 얻게 될 달러 수익을 원화로 바꿀 수 있겠죠. 요 환율이 얼마다? 1050이다. 그러면 달러 기준 수익 3.3만 달러에 선물 환율 1050 곱한 게 원화 기준 회수액이에요. 요거 확인하시면 돼요. 얘가 답이니까 3,465만 원 되나 보네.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도 답은 바로 얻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 여기다 한국 이자 5% 얹으면 돼. 그게 답이야. 왜냐면 국제효과나 이자율 평가설 균형 관계식 도출할 때 어떤 논리가 적용되냐면 외환시장과 양국 금융시장의 균형이면 한국에서 한국 금리로 투자할 때하고 현재 환율로 달러로 바꿔다가 돌려치기 해서 미래 선물 내지는 1년 후 기대 현물 환율 활용해서 원화로 얻어낸 수익을 비교하면 그건 반드시 같다라는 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어본 건 이렇게 물어본 거지만 숫자 확인하는 건 요렇게 해서 그냥 바로 해결하시면 돼요. 객관식이잖아요. 결과치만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그냥 바로 푸시면 되는 거예요. 555페이지 14번 문제가 있거든요. 현재 미국 1달러에 대해서 현물 환율 1,000원, 1년 만기 선물이 1,020, 무위험이자가 한국에서 연 5%, 미국에서 연 2%, 무위험이자로 차입대출 가능하고 거래비 없을 때 차익거래 방법이에요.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가 얼마인가요? 3%죠. 그러면 현재 현물 1000이니까 선물은 대충 얼마 정도 돼야 균형이야? 1030 정도 해야 되죠. 그런데 선물이 어때? 1020밖에 안 되잖아. 선물은 어떤 상태에 있어? 낮은 상태에 있구나. 금방 되잖아요. 거꾸로 선물을 기준으로 이 1020이 적정하다고 볼 때는 두 나라 이자율 차이가 어떤가요? 너무 큰 거죠. 또는 뭐 요거 이렇게 균형관계 수식 기준으로 하면 선물이 너무 낮은 상태고 반대로 이자율 차이가 큰 상태니까 한국은 이자가 높구나, 미국은 이자가 낮구나 금방 해석 가능하잖아요. 포지션만 확인하면 되니까 이자 낮은 미국에서 어떻게 해야 돼? 자금 차입해야 되지. 이거는 미국이니까 달러야. 달러 먼저 쭉 볼게. 달러 차입, 그 다음에 달러 대출, 달러 차입, 달러 대출. 이건 뭐야? 달러는 아예 없네요. 이거 이상하네요. 그래서 미국에서 달러 차입해야 되는구나. 그럼 1번 또는 3번이겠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 이걸 원화로 바꾸어서 한국의 원화 예금 또는 대출이죠. 원화 대출해야 돼. 달러 빌린 거 원화 바꿔다 원화 대출하래. 원화 바꿔 대출하래. 여기까지 똑같네. 1번, 3번의 차이는 선물 포지션이에요. 선물이 결국 어떤가요? 이자 차이보다 작으니까 과소 상태죠. 매입해야 되죠. 매도가 아니고 매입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너무나 손쉽게 해결 가능하죠. 그 다음에 15번 보실까요? 미국통 한 단위에 대한 애국통 가치로 표시한 현물환율, 선물환율 각각 S0, F. 선물환 인도시기와 동일한 만기를 갖는 무위험 자산의 명목 수익률 RAB. 만약 두 나라 이자 차이 걔하고 선물 할인 할증률이죠.
둘의 관계가 그림 X점과 같은 상태에 있다면 커버된 이자율 차익거래가 발생할 것이다. 요구사항은 차익거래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결과를 찾아라 이거네요. 그럼 그림을 통해서 뭘 확인하셔야 돼? 두 개는 같아야 되니까 균형이었으면 두 나라 이자율 차이 값하고 선물 할인 할증률은 균형이면 45선 직선상에 상상 만나야 되잖아요. 근데 현재 요 상태에 있대. 요 상태에 있다는 건 만나고 있지 않으니까 불균형인데 중요한 건 뭐예요? 어떤 애가 큰 상태고 어떤 애가 작은 상태냐, 요걸 확인하는 거죠. 만약 선물 할인 할증률 얘가 적정하다고 하면 거기 대응돼야 될 이자율 차이는 얘였겠죠. 요게 균형이지. 균형이면 얘가 돼야 돼. 그거에 비하면 지금 이자율 차이가 어때? 너무 큰 거죠. 요 상태에 있구나. 선물 할인 할증률 요거에 비하면 두 나라 이자율 차이가 너무 벌어졌구나. 너무 큰 상태에 있구나. 요거만 확인하시면 돼. 그러면 차익거래 발생할 텐데 차익거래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결과야. 차익거래가 지속이 되면 궁극적으로 이제 어떤 상태가 만들어지게 돼요? 같아지는 거죠. 차익거래가 지속이 되면 같아져야 돼. 그럼 같아지려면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되나? 우선 좌변 우변 전체로 보면 어떻게 돼야 돼요? 우변은 너무 크니까 얘는 줄어들어야 되고 얘는 커져야 되죠. 그 다음에 각각의 변수들로 치면 어떻게 돼야 돼? 우측은 줄어들어야 돼. 줄어들려면 얘는 커져야 돼. 얘는 작아져야 돼. 그럼 A국 이자가 줄어들거나 B국 이자가 늘어나면 차이가 감소할 거 아니야. 얘가 커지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현물환율이 줄어들든지 선물환율이 늘어나든지 이렇게 돼야 되죠. 가능한 결과들이 이런 것들이. 그럼 요 중에 해당하는 거 찾으면 돼요. 동그라미 1번 볼까요? B국 통화의 선물환 프리미엄이 감소한다. 이건 뭘 얘기하는 건가요? 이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좌변 전체. 이게 선물환 프리미엄 또는 디스카운트, 할인 할증률이야. 이 전체로는 어떻게 해야 돼? 증가해야 되잖아. 틀렸어요. 두 번째, B국 명목 수익률 RP가 하락한다. 얘만 움직인 다음에 얘 어떻게 돼야 돼? 상승해야 돼요. 얘도 틀렸어요. B국 통화의 현물 가격 S0가 상승한다. S0. 현물 환율이 변할 거면 현물 환율 하락해야 되죠. 얘도 틀렸죠. 4번 A국 무위험 금융자산의 가격이 상승한다. 무위험 금융자산의 가격은 무위험 수익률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채권 수익률과 채권 가격 역관계다. 요 얘기하는 거야. 우선 이자율로 볼까요? A국 거 이자율이 변한다면 이자율이 하락해야 되죠. A국의 무위험 이자율 하락하면 이 이자율 적용받는 금융상품의 가격은 당연히 어떻게 돼야 돼? 상승해야 되죠. 그래서 4번이 가능한 결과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17번 미국 달러하고 원화의 환율에 대한 90일 만기 선물 환율이 현재 국내 외환시장, 뉴욕 외환시장 각각 국내에서 달러당 1250, 뉴욕에서 달러당 0.00077원당 달러네요. 두 시장에 동시에 거래할 수 있는 국내은행 외환 딜러라면 어떤 차익 거래를 해야 되느냐. 환율을 일단 비교해봐요. 국내, 뉴욕. 국내에서는 달러당 1250원이래. 1250.
미국 거는 미국 입장에서는 원화가 외국이잖아요. 원당 달러로 측정되어 있네요. 그러면 걔를 비교를 해야 되니까 요렇게 바꿔서 측정하고 나서 해석해야 돼요. 요 미국 환율을 달러당 원으로 바꿔라. 역수만 취하면 되죠. 그러면 걔가 얼마가 나온다? 약 1298.7이 나오는군요. 그리고 나서 비교해보니까 어때? 상대적으로 한국에서의 이 선물 환율은 낮게 형성돼 있고 뉴욕의 선물 환율은 높게 형성돼 있잖아요. 그러면 뭘 확인해야 되는 거냐면 두 나라 시장에서 달러하고 원화가 각각 과대인지 과소인지. 달러라는 물건이 국내에선 1250원에 거래가 된대. 뉴욕에선 1298.7원에 거래된대. 국내에서 달러가 싸구나, 과소구나. 뉴욕에서는 달러가 비싸구나, 과대구나. 이렇게 바로 판단할 수 있죠. 원화와 달러는 상대적이니까 가치면에서 달러가 싸다, 과소면 원화는 거꾸로 과대겠죠? 그냥 반대로 이해하면 돼요. 그 다음에 달러가 과대면 거꾸로 원화는 과소겠지. 이제 보기를 보실게요. 한국 시장에서 달러네요. 국내 달러야. 과소네요. 매입해야 되지. 매도, 매입, 매도, 매입. 2번 또는 4번이겠네. 이번엔 뉴욕 시장이네요. 원화네요. 뉴욕 원화 어떻게 됐나요? 과소네. 매입해야 되지. 매도, 매도 틀렸어요. 매입, 매입. 그러면 정답은 4번 이렇게 되겠죠.